난 탁주!
난 쪼꼬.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우와!
쪼꼬야, 우리 체력 봐봐.
어,
체력이 반칸밖에 안 되는데
반칸밖에 없네.
살짝만 스쳐도 쓰러진다는 거지.
그러네.
이 체력으로 여기서 레이스를 해야 해.
레이스?
쪼꼬는 어려울 수 있으니까 순간이동할 수 있는 권한을 줄게.
그래.
그럼 바로 시작한다.
아.
레이스 스타트! 오오오! 와!
우와!
어이구, 어이구. 쪼꼬야 시작했어! 이쪽으로 이제 내려가는 건데 높은 데서 떨어지면 바로 체력 반칸이 깎일 거야.
우와!
어어. 그렇게. <laughs> 쪼꼬야, 그렇게 되는 거야.
그렇게, 어?
이쪽으로 쭉쭉 가보자. 그럼 저 이쪽으로 가지고 여기는 여기 가는 건가?
어?
아, 아, 아.
헤헤, 내가 먼저다, 이제.
아. 아. <laughs> 안 돼!
내가 더 많이 왔지.
바로 따라잡아 줄 거야.
훗!
쪼꼬를 따라잡겠다. 이쪽으로 가서 요리 갖고 <laughs> 따라잡았다!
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니야, 내가 먼저 가야 되는데. 아, 안 돼!
이렇게 어, 쪼꼬가 쓰러지는 소리가 났는데 이쪽으로 가지고 어, 여기서 이쪽!
어, 어, 어. 훗!
어, 나이스!
좋아, 좋아, 좋아. 여기까지. 나도 빨리 왔어.
여기서는 어디 가야 할 것 같은데 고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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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오, 여긴 높다.
우와, 좋아.
저쪽으로 건너 뛰어! 나이스!
쭉, 됐다, 됐다.
쪼꼬야, 나는 잘 되고 있지롱.
나도 잘 되고 있다.
여기서 여기 뛰고 여기로 뛰고 바로 밑으로 뛰어주고.
훗. 안 돼! 어.
<laughs> 쪼꼬 또 쓰러진 것 같은데.
아니야, 나 잘할 수 있어.
이쪽 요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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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쪽.
훗!
어, 뭐야 뭐야.
헤헤!
쪼꼬 순간이동했어.
<laughs>
<laughs> 쪼꼬야 통과했어.
나도 같이 가!
일 단계를 통과했다. 우와, 이쪽으로 그럼 어, 어, 이쪽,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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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으로 쭉쭉 가면은 쪼꼬는 어딨지? 쪼꼬랑 멀어지고 있다. 아싸!
안 돼, 안 돼, 같이 가자.
쪼꼬보다 먼저 가겠다.
선생님, 선생님 같이 가셔.
오! 쪼꼬야, 여기 절벽이야.
졸벼.
절벽 점프 잘, 잘해야 해.
<gasps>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점프! 절벽, 어이구, 여기도 절벽, 여기도 절벽! 어이구, 어이구.
안 돼! 어.
<laughs> 쪼꼬 떨어졌나 보다.
안 돼.
절벽! <laughs> 절벽에서 조심히 점프를 해야지. 이쪽에도 점프!
이쪽으로 쭉쭉 가면 이제 오르막길인가 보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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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꼬 또 순간이동했어.
헤헤! <laughs> 어.
<laughs> 나만 잘 따라와. 어, 뭐야?
뭐야?
오르막길이 아니라 용암을 지나가야 하네.
용아?
여기 좀 무서운데 용암에 살짝만 스쳐도 쓰러지는 거야.
어, 아, 여기서 티피했어야 되는데.
자, 이쪽으로, 이쪽으로 가지고 미리 가지고 쪼꼬야 팁을 주자면 바닥을 보고 가면 좀 쉽게 갈 수 있어.
여기 지나서 티피했어야 되는데.
바닥을 보고 가면 좀 쉽게, 쉽게 갈 수 있어요. 십자가 버튼을 보고 가면 이렇게 가지고 벽에 붙어서 올라가지고, 우와, 아이고. <laughs> 쪼꼬 쓰러지는 소리가 들렸다. <laughs> 요렇게 가고 요렇게 가서 요렇게 쪽으로 쭉쭉쭉. 어이구 어이구, 어, 쪼꼬야, 쪼꼬야 쓰러지. 용암이 닿을 뻔했잖아. 어, 좋아, 밀, 밀지마, 밀지마. <laughs> 됐다, 됐다. 오, 됐다, 됐다. 어, 쪼꼬 때문에 쓰러질 뻔했네. 여기 쪼꼬 이제 쓰러진다. 여기 쓰러진다. 어, 어, 어. 어. <laughs> 어, 쪼꼬가 티피하면 나를 밀친단 말이야.
됐다!
조심해야 해. 여기는 쪼꼬야 또 내려가야 되나 봐.
뭐야?
아닌가? 뛰어 넘어가야 된다.
어, 뛰어.
저, 어우, 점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뛰어 넘어가지고, 어어어.
우와! 어, 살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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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다. <laughs>
<laughs> 밑으로 내려가지고, 어, 조심조심.
조심조심.
조심조심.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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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아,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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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이쪽으로 그럼 쭉쭉쭉. 다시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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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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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나 잘 따라오세요.
네, 선생님.
<laughs> 이쪽으로 잘 따라오세요. 나 쭉쭉쭉쭉 갑니다.
어, 같이 가세요.
이쪽으로 쭉쭉 갑니다. 잘 따라오세요.
어, 어.
잘 따라오고 있나, 쪼꼬?
잘 따라가고 있어. 어?
이거는 여기로 가서 내가 가는 길로 잘 따라오면 돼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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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을 뻔했네.
이쪽으로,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뛰어 넘어주고 여기도 위로 올라가서, 아이고, 위로 올라가서 여기로 가고, 어, 쪼꼬 저 <laughs> 쪼꼬야 아직 우리 멀지 않네.
잠깐만. 어, 뭐지? 선생님 어디 갔지? 어, 저쪽에 있다. 아하. 헛! 아니, 뭐야? 어, 어, 점프.
이쪽으로 가지고 여기도 올라가지고, 어, 쪼꼬 여기 반대로 뛰어 넘어가야 된다.
점프! 오, 됐다. 됐다, 됐다. 어. 반대로!
으차! 오, 좋았어. 점프 해가지고 뛰어 넘어가줘야 되고, 이번에는 이쪽인가?
잠깐만.
이쪽으로 계속 올라가서, 어, 여기도 여기, 여기 조심 조심.
와, 안 어.
어. <laughs> 쪼꼬 떨어졌다.
<laughs>
쪼꼬 떨어졌대요. 쪼꼬 이리 또 티피 하겠는데? 어, 쪼꼬야 조심해.
오빠다. 어?
여기서는 이렇게 올라가지고 여기서 또 저쪽으로 뛰어야 되네.
어? 안 돼! 어디야? 어, 걸로 가면 어떡하니? 야, 떨어졌잖아.
점프!
맞아.
됐다.
잠깐만, 잠깐만.
이렇게 좋았어.
됐다, 됐다, 됐다.
여기까지 올라왔다. 어. <laughs> 쪼꼬 순간이동 너무 많이 쓰는 거 아니야?
<laughs> 왔다, 왔다. 아니야, 아닌데?
<laughs> 이쪽으로 가서 사실상 탁주 혼자서 도전하는 느낌인데,
<laughs> 아니야, 아니야. 나 열심히 하고 있잖아.
이쪽으로 내려가고 여기서 조심조심, 어이구, 어이구, 조심조심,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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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어, 저거.
조금만 세게 내려가도 쓰러질 수 있어.
어디 갔어?
아싸, 통과! 어, 쪼꼬야!
어이.
<laughs> 쪼꼬야, 여기 선인장이 잔뜩 있어.
어? 어?
선인장에 살짝만 찔려도 바로 쓰러지는 거야. 어.
뾰족뾰족 선인장이다.
쪼꼬야, 잘할 수 있겠어?
어.
난 일단 왼쪽에 딱 붙어가지고 가지고 여기서부터 이제 조심조심 조심조심 요렇게.
나도, 나도.
탁주는 잘할 수 있죠? 요렇게 요렇게.
밀어볼까?
어, 밀지 마세요.
<laughs>
좋아, 나 잘하지?
내가 먼저 가고 싶단 말이야.
이쪽으로 쭉쭉쭉쭉쭉쭉.
나봐, 나가 먼저 갈 거야.
어렵지 않구만. 이 정도쯤이야. 어어.
됐다, 됐다. 내가 먼저, 내가 먼저.
이쪽으로 쭉쭉쭉쭉. 쪼꼬 그러다가 이제 찔린다. 와, 여기 왜, 뭐야, 여기. 쪼꼬야, 여긴 선인장 엄청난데?
오, 됐다, 됐다.
어.
나, 나, 어.
선인장 조심조심.
됐다, 됐다. 내가 먼저다.
어, 벌써 갔단 말이야? 아, 쪼꼬 그쪽, 그쪽 길이 좋았구나.
고, 안 돼!
어. <laughs> 쪼꼬 쓰러졌다, 앞에서. <laughs> 쪼꼬야, 조심조심 가야지.
<laughs> 아니야. 갈 수 있는데, 나.
그렇게 가면은 다 소용이 없다고.
아니야, 나 잘 갔단 말이야.
이쪽으로 쭉 가지고 요 사이도 잘 통과해주면, 어, 바로 앞에 또 선인장이 또 있고.
열심히. 어, 여기.
뭐 이렇게 선인장이, 쪼꼬야, 선인장이 끝나질 않아.
오빠 어디 있지?
이쪽으로 가지고 이쪽으로 올라가자.
어, 오빠 저기 있다.
좋아.
내가 오빠 빨리 따라왔다.
그래? 좋아. 잘하고 있어요. 이쪽으로 가지고, 어, 어, 됐다, 됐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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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튕기지 마.
여기서, 어, 쪼꼬야, 이제 얼마 안 남았어.
야, 됐다, 됐다.
얼마 안 남았어.
오빠 얼마 안 남았어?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어, 여기, 여기. 아, 무서워, 쪼꼬야. <laughs> 됐다!
아니야.
<laughs> 쪼꼬야, 나 통과했다! <laughs> 선인장 통과했다!
통과했어. 나도. 아니야, 나 통과할 수 있어.
쪼꼬 저기 오고 있다. 쪼꼬야, 이 다음은 물속으로 가야 하나봐.
물속
물속으로 갑니다. 여기 물속으로 들어가면 여기 호흡하는 게 있잖아.
어.
이게 다 깎이면 체력이 깎인단 말이야.
오, 나도 통과했다.
이쪽으로 갑니다. 잠수. 숨 크게 쉬고 흡! 갑니다.
맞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 이거 어떻게 찾아야 돼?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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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 쉴 수 있을 것 같아.
잠깐만.
아싸! 숨 쉬는데 찾았고 다시 갑니다.
또 숨 쉬는 데 있어?
다시 갑니다.
숨 쉬는 데가 있어, 오빠?
<laughs> 쪼꼬야, 어렵, 어려워.
안 돼!
쉽지 않아.
<laughs>
이쪽 숨 쉬는 데가 또 있을 텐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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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잠깐만. 우선 숨 쉬고,
어, 숨 쉬었다. 어, 어, 쪼꼬야 위험했어.
쉬고, 숨 쉬고, 쉬고, 숨 쉬고, 가서 뽀글뽀글뽀글뽀글뽀글.
여기도 숨 쉬어주고 다시 물속으로 간다! <laughs> 간다! 이쪽으로 쭉쭉쭉쭉 쭉쭉. 또 숨 쉬는 구간이 필요해. 아, 됐다. 이쪽으로, 이걸 오른쪽으로 가봐야 되겠다 이번에. 오른쪽으로 가서 여기서 잠수!
안 돼! 나, 나, 어.
어, <laughs> 조금 쓰러졌나 본데.
안 돼. 어떡하지?
이쪽으로 가서, 어, 나 숨 쉬어야 되는데. 숨! 안 돼! 숨! 아, 됐다, 됐다. 숨 쉬었다. 여기서 숨 쉬고.
우후!
아이고, 아이고, 깜짝이야.
<laughs> 숨 쉬었다.
쪼꼬 왔어. 이렇게 갑니다. 이쪽으로 갑니다.
어, 잠깐만, 잠깐만.
<laughs> 이쪽으로 숨 쉬어야 됩니다. 여기 올라가야 돼요.
오빠 같이, 같이 가요.
어, 됐다, 됐다.
같이 가요. 선생님, 같이 갑시다.
여기서 또 숨 쉬고. 쪼꼬야, 이쪽으로, 이쪽으로.
선생님, 같이 갑시다.
이쪽으로 쭉쭉쭉. 여기 끝까지 간 다음에 다시 잠수해야 돼. 간다! 훗!
선생님, 같이 갑시다.
숨 참고.
어, 선생님, 어, 선생님, 거품이 없어서요.
안 돼. 숨이 모자라. 숨이 모자라.
선생님, 거품이 모자라요.
<laughs> 빨리 올라가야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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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쪼꼬야.
와!
어, 쪼꼬 쓰러졌나 보다.
<laughs> 안 되겠다.
<laughs> 쪼꼬 쓰러졌나 보다.
오빠. 선생님!
<laughs> 어이구, 어이구.
<laughs>
쪼꼬야, 나는 물방울 하나 남고 딱 왔어.
어, 나도 숨이 모자랐어.
우와, 여기서 이제 다시 올라간다. 저기 또 선인장 보이는 거 불안한데?
어?
불안한데, 선인장이 보이는데.
왜 선인장이 또 보이지?
선인장 구간은 지났으니까 이제 선인장 구간은 아니고 다른 구간일 거야.
어?
오케이. 쪼꼬야, 우리 어려운 곳 지금 잘 통과하고 있어.
잘 통과한 거야?
어, 나는 잘 통과했어.
아니야, 잘 통과했어.
<laughs> 쪼꼬는 모르겠네.
아니, 나 잘 통과했는데?
<laughs> 이쪽으로 가지고. 어, 쪼꼬 안 보인다. 쪼꼬야, <laughs> 잘 오고 있는 거지?
나무 위로 가면 되는 거 아닌가?
어, 맞아, 맞아. 이쪽으로 잘 따라와.
헛!
점프! 점프!
점프 점프 나무 위로 쭉쭉 가면 될 것 같아요.
점프의 장인이 되겠어.
이렇게 점프. 어, 저 앞에 무슨 포탈이 있는데?
훗! 안 돼! 아이고.
나무에서 떨어지면 바로 체력 깎여서 쓰러질 거야. 어, 오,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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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그래?
여기서 떨어져야 되네.
훗!
이렇게 떨어지고.
헤헤헤헤.
어, 뭐야?
헤헤헤.
쪼꼬 또 왔어.
오빠 왔어.
<laughs> 쪼꼬야, 저 앞에 포탈이 있어.
포탈?
무슨 포탈일까?
어, 뭐지, 뭐지? 뭐지?
일단 포탈 쪽으로 갑니다.
같이 가.
이쪽으로 쪽쪽쪽 잘 따라오세요. 왜 거미줄 있잖아. 거미줄을 통과해야 되나 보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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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차차차, 으라차차차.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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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됐다, 됐다. 이쪽으로 거미줄 피해가고 싶은데 또 걸렸네. 아이고. <laughs> 아이고, 아이고, 거미줄.
뭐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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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쪼꼬야. <laughs> 쪼꼬야, 여기만 통과하면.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아, 됐다. 나는 됐지롱.
됐다, 됐다, 됐다.
이쪽으로. 저기 포탈 보인다.
어디, 어디?
포탈이 바로 코앞에 있어. 떨어지는 거 없는지 잘 체크하면서 포탈로. 어, 여기 포탈 들어온 걸로 돼가지고, 어, 여기가 우리 지옥으로 오게 된 거야. 쪼꼬야, 여기 바닥에 느려지는 블럭이 있거든? 그거 잘 피해서 가야 돼. 이 이름이 뭐였더라?
아, 그런 거.
이름 까먹었다.
그거? 어.
여기 그 회색깔 블럭은 밟으면 느려져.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걸 안 밟으면 빠르게 갈 수 있어요. 자, 이쪽으로 쭉쭉쭉쭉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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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면 빨리 갈 수 있고.
우와.
쪼꼬야, 여기 용암이 있는데?
용암?
용암을 또 잘 뛰어 넘어가야 하네. 아유, 이거 잘 뛰어 넘어가야 되네. 용암을, 오, 점프! 좋아. 탁주는 잘하고 있어요. 이쪽으로 위로 가는 건가? 아래로 가는 건가?
저거 뭐야? 이거 어떻게 가지?
오차! 오, 여기다. 여기로 오는 것 같은데.
잠깐만.
쪼꼬야, 여기 밑으로 내려가야 하나 보다. 요렇게, 어허.
오, 오!
요렇게, 요렇게.
안 돼!
어, 쪼꼬 또 쓰러졌나 보다. <laughs> 쪼꼬야, 나 잘 가고 있어.
어?
이쪽으로, 이쪽으로 올라가서 왔어.
금방 따라가겠어.
나 용암 지나왔어.
어?
용암 지나왔고, 여기서 오차, 오차.
그래?
여기서 이거 밟고, 밟고, 점프. 좋아. 다음 포탈 보인다.
다음 포탈이 벌써 보여?
<laughs> 아하, 나는 벌써 여기까지 왔지. 쪼꼬 저기, 저기 아직도 저기 뭐야, 저, 저기 용암 전에 있잖아. 나는 용암 다 지났지롱.
훗! 안 돼! 어, 안 되겠다.
쪼꼬 또 쓰러졌나 보다.
<laughs>
어어어, 어이구, 쪼꼬야 조심해.
어, 어, 어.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렇게. 좋아.
됐다, 됐다.
쪼꼬야, 어이구, 쪼꼬야 이제 포탈 얼마 안 남았어.
좋아.
이쪽으로 쭉쭉쭉쭉 가지고 여기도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점프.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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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어, 이쪽으로 가고 이렇게 통과해주고 여기서 아싸! <laughs> 통과! 다음 포탈 도착했고 쪼꼬야!
어?
나는 거기 통과했지롱.
나도 이제 통과하지롱.
이렇게 이번에 어? 쪼꼬 왔네.
우호! 뭐야?
쪼꼬야, 이번에는 여기 올라가는 건가 봐.
어? 그런가 보다.
쭉쭉쭉 쭉쭉 올라가면 되겠지요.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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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올라가다가 살짝 삐끗하면 떨어져가지고 데미지 입으니까 조심해야 돼. 이렇게 이렇게 이리 가는 건가?
뭐야?
이리 가서 요쪽으로 가지고 여기는 이쪽으로 가서 또 여기로 오케이 올라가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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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자, 보자, 자,
꼭대기가 거의 다 왔다. 어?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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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쪼꼬야! 쪼꼬야, 여기가 끝인가 봐!
끝이야, 오빠?
잠깐만. 어디 여기 밑에 뭐 있나? 밑에 어? 떨어지는 건가? 떨어져 보자. 가자! 아이고! 어, 어. 어? 쪼꼬야! <laughs> 쪼꼬야!
어, 오빠 도착했다.
<laughs> 나는 도착했지롱!
어떻게 된 거지?
<laughs> 어, 쪼꼬 얼마 안 남았네, 쪼꼬도.
어, 오빠 보인다, 보인다!
쪼꼬! <laughs> 도착!
도착!
<laughs> 쪼꼬도 성공했네. <laughs> 탁주 쪼꼬 반칸 살아남기 성공!
성공! 우와!
<laughs> 을 축하한다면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쪼꼬야, 나는 딱 십칠 분에 성공했어.
어, 난 이십 분이 넘어갔는데.
어.
<laughs>
<laughs> 탁주 쪼꼬와 함께하는 재미난 마인크래프트, 다음에는 어떠한 놀이를 즐겨볼까요? 기대하고 기다려주세요. 그럼 안녕!
안녕!